팔 번 문제입니다. 갑, 을의 입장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자, 여기에 오답률 이 위의 문제, 허를 찢는 이 문제가 나왔습니다. 그죠? 이 성과 사랑 이 문제는 여러분들이 사실 늘 웃으면서 풀었던 <laughs> 문제 아닌가요? 그죠? <laughs> 우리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해요. 어떤 점이 문제였는지. 갑입니다. 사랑이 결여된 성적 관계도 도덕적일 수 있다. 성적 관계를 통한 쾌락은 그 자체로 추구할 만한 가치를 지니기 때문이다. 지금 쾌락이 그 자체로 추구할 만한 가치를 지닌다. 사랑이 결여되어도 성적 관계가 도덕적일 수 있다. 도덕적으로 정당화될 수 있다 라고 보는 거죠. 뭐만 지키면 자율성의 원칙과 음, 서로 동의했고 그리고 해악 금지의 원칙을 지킨다면 그러면 도덕적으로 정당하다. 이거 누구의 입장이에요? 음, 바로 자유주의의 입장이죠. 자유주의의 입장. 음. 을은요, 사랑이 결부된 성적 관계도 비도덕적일 수 있다. 성적 관계는 사회의 존속과 뗄 수 없는 관계에 놓여 있기 때문이다. 따라서 출산과 양육의 책임을 질 수 있는 혼인 관계에서 이루어지는 성적 관계만이 도덕적으로 정당하다. 이거 누구의 입장? 을은 보수주의의 입장이죠. 보수주의. 찾기는 어렵지 않았어. 자, 그럼 뭐가 문제인지 한번 일 번부터 봅시다. 갑이에요. 갑. 성적 관계의 도덕성은 사랑의 결합 여부로 판명된다. 사랑이 있든 없든 갑은 상관없어요. 왜? 위에 보니까 사랑이 결여된 성적 관계도 도덕적일 수 있다라고 나와 있잖아요. 따라서 사랑의 결합 여부로 판명되는 거 갑의 입장에서 당연히 아니겠죠. 이 번이에요. 갑. 자발적 동의에 의한 성적 관계는 비도덕적일 수 없다. 자발적 동의에 의한 성적 관계라 할지라도 이것이 다른 사람에게 뭐 해악을 끼쳤다면 이 원칙에 어긋난 거잖아요. 해악 금지의 원칙에 어긋난 거. 따라서 이런 경우에는 비도덕적일 수 있겠죠. 그러니까 이 번도 틀렸죠. 삼 번이에요. 을. 인격적 가치를 존중하는 모든 성적 관계는 도덕적이다. 여기에서 말하는 이 인격적 가치가 어떤 거예요? 서로 사랑하면, 사랑한, 사랑하는 그 관계에서의 모든 성적 관계는 도덕적이다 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죠? 그런데 이 을의 입장에서 이게 맞는 얘기인가? 아니죠. 사랑을 하는 관계라 할지라도 부부가 아니면 그건 도덕적으로 정당화될 수 없다고 보는 게 을의 입장이잖아요. 그러니까 삼 번 아니겠죠. 사 번이에요. 요거를 많이 골랐어요. 요거. 그죠? 요거. 요거 뭐가 문제인지 한번 봅시다. 을이에요. 부부 사이의 성적 관계만이, 어, 여기까지 좋아. 어, 왠지 보수주의 같아. 도덕적 평가의 대상이 된다. 어, 도덕적 평가의 대상! 도덕적으로 맞다는 거지? <laughs> 근데 이거는요, 도덕적 평가의 대상이 된다라는 말을 곧 도덕적으로 정당화된다라는 말과 똑같게 보면 안 돼요. 도덕적 평가의 대상이 된다는 말은 그 행동이 도덕적으로 선인지 악인지 옳은지 그른지를 판별할 수 있는 대상이 된다는 이야기이지 그 행동이 어 옳은 거야 라고 이야기하는 건 아니라는 얘기죠. 어, 그래서 이 을은요, 부부 사이의 성적 관계만을 도덕적으로 옳다 그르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이런 자유주의 입장에 대해서도 도덕적으로 옳다 그르다 얘기할 수 있겠죠. 그럼 자유주의 입장에서 보수주의는 뭐라고 얘기하겠어요? 어, 너네는 도덕적으로 옳지 않아 라고 얘기하겠죠. 음, 중도주의에 대해서도 어, 너네는 도덕적으로 옳지 않아 라고 이야기하겠죠. 이렇게 옳다 그르다라고 얘기하는 게 도덕적 평가가 되는 거야. 그런데 도덕적 평가의 대상이 되는 게 얘만 되는 거는 아니라는 얘기죠. 이해 가시죠? 어, 그래서 사 번이 틀리게 되는 거예요. 친구들이 사 번을 되게 많이 골랐어. 근데 잘 읽어보면 무슨 얘기인지 다 이해가 가요. 그죠? 오 번은요. 갑과 을, 사랑이 결부된 성적 관계가 도덕적인 경우가 있다. 요거 어때요? 요게 맞는 얘기가 되는 거예요. 어떤 경우에, 자, 여기에다 한번 볼까? 자, 또 혹시 헷갈릴까 봐. 갑과 같은 경우에는 어떤 경우에 도덕적이겠어요? 사랑, 사랑이 결부된 성적 관계. 사랑이 일단 있어. 사랑이 있고 여기에 뭐만 지켜지면 자율성이랑 해악금지. 그죠? 자율성이랑 해악금지. 이렇게만 되면 요거는 아 도덕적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죠. 갑의 입장에서. 을은 어때요? 을. 사랑이 결부된 성적 관계야. 근데 사랑. 여기에다가 무엇이 되면? 혼인만 되면 어 이거 도덕적이네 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경우는 다 어때? 사랑이 결부되었을 때 도덕적인 경우가 있다라고 말할 수 있다는 말. 그죠? 그래서 정답은 오 번이 되는 겁니다.